안녕하세요, 럭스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마칸 주인 동생이 옆에 타 있는데 이제 곧 새신랑이 될, 음? 그래서 얼굴에 성형 부작용 때문에 <laughs> 얼굴 나가는 거 되게 부끄럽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면 나만 얼굴 나가던 사람이니까.
네.
어, 목소리가 되게 착해 보이죠? 생긴 것도 착합니다. 평소에 착하다는 얘기 많이 듣니? 착하게 생겼다는 얘기 들어?
어, <laughs> 처음엔 착하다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면은 막 <laughs> 깬다고.
<laughs> 쓰레기야? <laughs> 인생 쓰레기래? <laughs> 인상이? 근데 너 근데 갑자기 왜 마칸이야?
그 원래 카이엔도 하나 있었는데,
응. 아, 카이엔 원래 있었어?
네, 카이엔 디젤 삼십 디 있었는데 그걸 팔고 나니까 그러니까 그때 탈 때는 이제 막 그거에 대한 소중함을 모르다가 그냥 팔고 나니까 아, 에스유브이가 하나 있긴 있어야겠구나 그래가지고.
어. 음. 아. 아, 에스유브이 있었구나. 있다가 없으니까 지금.
네네. 네.
근데 카이엔 타다가 또 마칸으로 내려오는 것도 뭐야? <laughs>
아, 근데 카이엔이 그때 옵션을 좀 많이 빼고 그 중고로 샀었거든요.
어. 어.
예, 근데 조금 타다 보니까 그때 막 포르, 포르쉐에 대한 뭔가 이게, 예, 좀 이게 뭐, 예, 그러니까 막 또 동경적인 거 있잖아요.
어. 바이러스? 애착심? 이런 거? 어.
포르쉐라고 하는.
어, 어, 어.
그래서 첫 이제 포르쉐인데, 어, 생각보다는 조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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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디젤이니까 어쩔 수 없지. 까이엔은 포르쉐긴 한데, 까이엔 디젤은 우리 까이엔 디젤 영상도 올라와 있잖아. 올라와 있고, 그래서 여러 번 또 타기도 하고, 장영이 것도 오래 탔고, 좀 빌려서 며칠간 탔는데 그냥 실용적인 차야.
네,
그냥 실용적인 차고 연비 좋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고속 주행에서 또 탄탄하고 그런 차니까 그냥 그 맛에 타는 거고, 뭐 유모차 그냥 들어가고.
네, 맞아요. 네, 네,
내가 마칸 S를 작년에 탔었거든, 이거?
네, 네, 네,
마칸 S, 그냥 S 모델 흰색이었고, 작년에 한 스키장 다닌다고 한 삼, 사 일 씨엘에스 수리 맡기느라 거기서 대차해줘가지고 마칸 S를 탔었어.
네.
그건 디젤이지.
네.
디젤 S니까.
네. 어, 디젤 S는 진짜 잘 나간다 그래도.
글쎄, 체감상.
거의 유일무이한 그 디젤 팔 기통이잖아요, 그게. 그 디젤 팔 기통이 그거랑 에이팔 디젤 팔 기통.
음, 음, 음.
그 지금 나온지 모르겠는데 그 디젤 끝판왕이죠, 그게.
아. 그래? 아, 그 팔기통이었나?
예. 네, 팔 기통 디젤 S예요.
S야?
예.
어, 어쨌든, 어, 저 존나 잘 나왔다.
저도 시승 해봤는데 앞에 들리더라고요.
<laughs> 아.
프렉시 딱 치니까.
야, 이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이게, 진짜 형 가서 해보는데 이게 앞에가 에스유브이가 후 들리더라고요.
차가 앞이 들려. <laughs> 와, 너 구라, 야, 너 구라 진짜. 나도 그런 줄 못 봤는데. 어쨌든 이거는 지금 지티에스죠.
네.
휘발유고요.
네네.
GTS 모델이 이제 풀 체인지 되기 바로 한 일 년, 일 년 반 전에 나오는 거잖아.
네. 네네.
옵션 싹 이쁘게 해줘가지고, 어, 나오는 모델, 그 모델이고, 아까 이렇게 살짝 봤는데, 아, 검, 검정색으로 한 거 진짜 탁월한 선택.
네. 네. 네.
마칸은 길거리에서 봐도 검정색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어, 근데 보니까 이거 디테일적으로 봤을 때 뭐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이건 뭐 겉에도 할 게 없다.
네.
지티에스는 내가 보기에는 어, 건들 게 없이 다 나와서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외장 안에도 마찬가지고 겉에도 마찬가지.
딱히 건들 게 없어요.
특히 뒤에 그 똥꼬 네 개 코드로 돼 있는 거, 어, 그것도 이쁘고, 그 다음에 이거 지티에스가 일반 S 모델하고 다른 점이 뭐가 있어?
네. 네.
좀 뭔가 좀 다른 거 있어?
뭐 스포츠 배기하고요.
스포츠 배기가 그럼 기본으로 달려 나오는 거야?
네. 근데 파츠, 이제 각종 파츠들, 그다음에
음. 얘 지티에스만을 위한 모델 파츠가 좀 더 달려 있는 거야?
네, 범퍼, 범퍼라든지 조금 휠이라든지, 네, 이런 거 이십 인치 들어가 있어요.
음. 아, 휠. 휠 몇 인치야 이거? 이십 인치?
네.
어, 크다.
네.
아까 보니까 무광이던데?
네, 무광이.
검정에 무광에, 아, 이쁘다 진짜.
저는 근데 알로이가 하고 싶어가지고 은색인 거, 그래서 그걸로 바꿔주세요 했더니 딜러분이 아, 이게 GTS 휠인데 왜 이걸 뭐 아래 등급으로 다 바꾸냐고.
어, 어, 어,
그래서 아, 굳이 바꿔주려면 바꿔줄 수는 있다.
어.
그래서 네, 그래서 어, 그래요?
그렇지. 어. 근데 어, 나중에 팔 때를 생각해야지.
그러면 그냥 해주세요 그냥. <laughs> 네. 네.
<laughs> 어, 팔 때를 생각해서, 어, 그 사람들이 많이 다는 옵션으로 달아야지. 이거 chrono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달려, 달려 있는 거지.
네. 아니, 크로노는 옵션 넣은 거예요.
이거 옵션 넣은 거야?
네.
아, 이건 옵션 없구나.
크로노, 그다음 보스 오디오, 네.
보스 오디오도 따로 넣어야 되는 거고.
네. 엘이디 패키지, 네, 앞에 라이트, 아, 라이트 패키지인가 뭐가 또 있어요.
음. 엘이디 패키지? 음, 앞에 라이트, 헤드라이트를 좀 다르게 바꿔준 패키지가 하나 더 있는 거야?
네. 근데 네. 근데 저도 많이 안, 많이는 안 넣었고요.
어, 이거 정도. 음.
정말 필요한 것만
그럼 출고가 이거 얼마 줘?
일억 천 조금 안 돼요.
일억 천?
네, 일억 천 정도 보시면 돼요. 네.
그렇게 안, 안 비쌌네.
네.
GTS 기본 모델에 그 다음에 기본, 어, 기본.
네. 기본빵이 좋아서.
근데 기본 자체가 워낙에 좋아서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이게 많이 드는데?
네. 네, 네. 네.
내가 보니까. 근데 거의 일억 천 정도면, 어, 잘 샀다, 이거.
네.
이 가격대에 이 차는 포르쉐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또는 포르쉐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정말 사실은 너무나 감사한 차라고 얘기들을 많이 해. 이 차 자체를 타는 사람들은 그래. 내가 포르쉐를 소유를 하고 싶어. 근데 가격이 막 일억 오천 이상 넘어가면 부담스러워.
네.
근데 포르쉐지, 가족도 태울 수 있지, 유모차도 실리지, 어디 요건 좀 컴팩트하니까 가끔 기계식 주차장도 들어가는 데가 있어.
네.
들어갈 수 있지, 주차 편하지. 까이엔은 너무 커.
네, 맞아요.
여자들이 몰고 다니면서 그러더라고. 너무 크다, 부담스럽다는 얘기를 많이 한대.
네.
그래서 까이엔은 이제 너무 큰 그런 느낌이 좀 들고 몰고 다니기에 여자들이 요거 정도 여자가 몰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어, 실제로 여자 오너들도 되게 많고, 내가 본 여자 오너들도 많이 있으니까.
네, 딱 좋아요. 네.
이거 사기 전에 에스유브이 이거 말고 다른 거 생각 안 해봤어? 저기 지금 앞에도 벨라 있거든? 저 벨라 이런 거.
어, 벨라, 그 제가 이, 이- 이보크를 탔었거든요.
너 왜, 왜, 아, 이보크도 있었어?
예, 근데 이보크 때 좀 많이 뒤었어요. 아, 뭐, 어, 좀 자꾸 다 까게 되는데.
음. 아니야, 까.
<laughs> 아, 아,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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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자분들한테 그 혼날까?
우리 까는 채널 괜찮아. <laughs> 실차가 자기 차 가지고 있으면서 깐다는데 누가 뭐래. 아니, 까는데 문제는 지 차도 아니야.
예, 예,
지가 한, 한 이, 삼 일 타봤어.
예,
아니면은 아는 형이 그거 타는데 이랬대. 이러면서 까면은 그거는 문제지.
네, 네,
근데 내 돈 주고 내가 사서 내가 까겠다는데 누가 뭐라 그래.
그쵸.
그렇잖아.
네,
그거는 그, 그러니까 차를 깔 수 있는 건
네,
실소유주 많이 깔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옆에다 나 소유주를 많이 태우려고 하는 거고, 나는 차 잘 안 까잖아.
네, 네,
왜? 내가 그 차 일주일도 안 몰아봤는데 어떻게 알아?
네, 그쵸.
그러니까 느낌만 전달하는 거지. 그러니까 네가 이제 그, 그 레인지로버를, 어? 이보크를 언제, 언제 샀어?
네. 이보크 한 삼 년 전에 샀나?
삼 년?
이 년 전에 샀나? 삼 년, 삼 년 전 한 일 년 좀 한 십 개월 탔어요.
그래서 얼마, 얼마나 탔어? 얼마, 아, 일 년 안 되게?
예, 한 십 개월 탔는데, 예.
십 개월 정도? 오, 생각보다 얼마 안 탔네?
항상 그렇게 타요. 그리고 팔아요.
어, 팔니까.
예.
음.
근데 그 탔는데, 그러니까 차 자체로는 뭐 괜찮았어요. 그냥 주행 성능도 괜찮고 뭐 괜찮았는데, 제가 좀 이렇게 병적으로 좀 약간 막 잡소리 들리고 이런 걸 정말 싫어해요.
어, 어, 음, 어,
그러니까 좀, 좀 완벽적인 이런 성격이 있는데, 그 잡소리가 좀 많이 나요, 영국 차가요.
어, 어.
막, 막 달리면서 따라라락 뭐가 돌아가는 소리 나던다든지, 아니면 뭐 탁탁탁탁 뭐 이렇게 뭐 약간 이런 소리 나는 게 좀 많아서, 네, 네.
영국차, 그치. 맞아, 맞아. 에, 그 잡소리 때문에 되게 말 많더라고.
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오래 못 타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음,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는 아 다시는 안 산다. 영차.
레인지로버 쪽은
예, 다시는 안 산다 그래가지고.
포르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이건 진짜 잡소리도 없지, 오래 타도 엔진 단단하지, 미션 좋지, 뭐 이런 데 감성으로 봤을 때 진짜 독일인들이잖아.
네, 포르쉐 잡, 잡소리가 없어요. 네, 네,
예술 장인 정신으로 만드는 애들 아니겠어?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너랑 딱 어울리겠다 이게.
네, 그런 거 같아요.
오, 소리 꽤 괜찮다. 밖에서 들으면 되게 크겠다.
밖에서 들리는 게 커요. 안에서는 그렇게 많이 못 느껴요.
어, 아니야. 근데 지금도 생각보다 큰데? 오, 이상하다. 저번에 이거 너 맨 처음에 봤을 때 얼마 전에 커피숍 탐탐 앞에서 세워놓고서 이렇게 배기 몇 번 쳐봤잖아.
네, 네,
이거 스포츠 버튼 놓고 해봤는데 그때는 소리 되게 작아서 되게 작다 그랬는데, 어, 안 그런데?
네, 네. 아, 또 중립에 있는 거랑, 그러니까 파- 달리는 거랑 또 틀려요.
아, 달리는 거는 좀 틀려?
네.
어, 팝콘 이거 빵빵빵 터져? 백파이프 빵빵빵 터져?
아, 안 터지는 것 같아요.
안 터져?
네.
어, 저기 박스터는 터지잖아.
그러니까 저도 현식이 거는, 예, 예, 네.
박스터는 다 터져.
네.
빠바방 그러면서.
근데 그만큼 안 밟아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삼천 이상 안 밟아봤거든요.
음, 그래?
네.
네가 밟아봐. 뭐 너가 아직 안 밟았는데 내가 그걸 개시하긴 좀 그렇고.
네. 네.
아, 이거 탐나는데?
네.
그 뭐라 그럴까, 지금 이렇게 쭉 달리는데 어떤 뭐 모가지가 제껴진다든가 뭐 이런 식의 주행 느낌까지는 아니야.
네. 그거는 아니, 아니요.
아직 겨울이고 그 다음에 지금도 영하 지금 한 오, 육, 칠 도, 칠 도잖아.
네. 네.
그러니까 접지도 많이 안 좋고 그래서 안 밟, 안 밟는 것도 있고, 어쨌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공차 중량도 좀 있고, 그 다음에 그만큼 이제 뭐 이렇게 팍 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
음. 네.
근데 날씨 좀 풀리고 나서 봉이 풀리고 니도 그 다음에 좀 적응되고 그러면 약간 약간 쏠맛 나겠다.
네. 네. 네.
여기 이거 댐핑 버튼도 해놓고.
네, 네.
까이에는 너무 높아.
네, 맞아요.
기본적으로 높기 때문에 약간 뒤뚱뒤뚱 거려.
네, 롤링이 있어요.
근데 얘는 이제 좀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좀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 이거 무게중심이 지금 좀 낮잖아.
네.
좀 낮, 낮게 내려와서 어, 요거는 운전하면은 그래도 좀 재밌겠다.
확실히 이건 좀 없는 것 같아요. 덜한 것 같아요. 네.
내가 만약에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가 있겠다 싶으면 사실 마칸 생각을 제일 많이 했어.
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아마 마칸 생각을 많이 할 거야.
네.
이렇게 따진다면.
저도 그냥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지- 그냥 마칸 gts 그다음에 딱 그,
어, 그러니까 오, 소리 좋잖아 지금.
네.
어, 생각을 많이 했지.
네.
그래서 마칸 또 S 우연한 기회 작년에 내가 타봤는데 그거랑 또 이거랑 또 다르네 느낌이.
네.
아, 역시 휘발유에다가 지티에스에다가 일단 배기음 자체가 달라.
네.
배기음 자체가 디젤하고 디젤 배기음이 없어.
네.
<laughs> 그러니까 좋지도 않아.
네.
아는데 얘는 역시 배기음이 또 포르쉐라서 또 포르쉐 노트가 음,
네. 제 디젤 타는 동생이 있는데 제가 이제 gts 뽑았다고 하니까 형 한 번 한 번만 배기 들려주면 안 돼요?
아,
들어주면서 그래서 야 똑같아 뭐 그래가지고 딱 시동 딱 키니까 오 형 완전 틀려요 <laughs> 이러면서 네.
음, 아, 음. 그래, 완전 틀려.
근데 약간 gts 뽑은 거에 대한 뿌듯함이 약간 그래도
아, 아니, 휘발유를 가진, 그러니까 휘발유 차를 뽑은 사람의 특권이야.
네.
이 배기 소리는.
네. 네.
디젤로는 절대 못 내. 팔 기통이 아니라 팔십 기통 와도 안 나.
네.
아, 차가 되게 심플하면서도 딱 간결하면서도 포르쉐 있는 사람들한테는 또 좋아하겠다. 아, 씨, 참 이러니까 또, 어,
막 엄청 좋다 막 이런 거보다는 어 괜찮네 막 약간 이 정도?
이러니까 잘 팔리지 또.
네. 네.
소리 괜찮네. 어?
빠바바방 소리는 안 납니다.
안 나요, 안 나요.
자, 아무래도 안 납니다.
<laughs>
<laughs> 어, 이게 괜찮다. 뭐 흠 잡을 게 없다. 야, 이거는.
네.
아, 역시 포르쉐 진짜 장사 잘해. 진짜 장사 잘해. 세계 최고의 장사꾼들이야. 이 옵션부터 시작해서 이거 스티치만 이런 것도 다 옵션이잖아. gts 써 있는 거.
네, 다 옵션.
옆에 막 스티커 붙어 있는 거 하나도 옵션이고 막. 아, 진짜. 포르쉐가 이렇게 나오면 해서 밑으로 조금 조금 조금씩 좀 더 소형차 라인으로 와버리면 밑에 라인들도 같이 이제 죽겠지. <laughs> 어디까지 얘가 내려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에스유브이는 여기까지 내려왔어. 마칸 다음 게 어떻게 나올지 되게 기대가 되기도 한다.
네.
요번에 까이언 나온 거 보면 되게 뭐랄까 구일일의 원래 그, 그 색깔 그 감성의 베이스를 디자인에다가 되게 많이 녹여놔가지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또 마음에 들더라고.
네. 네. 네.
요번에 새로 나오는 완전 그 신형카 이천십팔 년형 까이엔 뒤에 부분이 이쁘게 나오잖아 이렇게.
까엔이요? 아, 못 봤어요.
그래서 구일일의 그 디자인을 좀 많이 좀 베껴가지고 나오고 그래서
그 파나메라도 그 비슷하게 이렇게, 예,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다 그런 이제 패밀리 룩이죠. 어떻게 보면 뒷모습이.
예.
얘도 아마 풀 체인지가 나온다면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어, 나올 것 같아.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태로도 뭐 흠잡을 게 하나도 없어.
네.
뭐 내가 야 이거 왜 이러냐 이런 거 하나 하려고 그랬는데 뭐 없어.
네.
얘 강아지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도대체 이 강아지 이거 뭐야 이거? 저번에 구일일 타던 애도 요거.
되게 비, 비싸요. <laughs> 비싸요.
어? 이거 뭐 뭔데 이게? 명품 방향제야?
뭐 명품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그냥 이쁘, 어, 이쁘네 하고 샀는데 되게 비싸더라고요.
구일일 터보 그때 하는 애 걔도 이거 가져왔더라고.
네.
이게 꽂아놨더라고. 그래서 뭐 별 이쁘지도 않아.
<laughs>
<laughs> 아, 포르쉐 즐겁다. 이 포르쉐는 역시 이래서 포르쉐를 살 수밖에 없게 되는구나. 다음번에도 포르쉐 살 거야?
포르쉐 사면은 저는 여유만 있으면 구일일 사고 싶죠.
뭐를 사고 싶어? 구일일?
예.
살 것 같은데?
그래도 제일 좋은 차니까 그냥 남들이 막 이거 까든 어쨌든 간에, 예.
아, 너 씨엘에스 팔고 구일일 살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laughs>
그냥 제일 좋은 차는 한번 타보고 싶은 거죠.
터보?
저는 할 거면 터보 사고 싶어요.
터보? 할 거면 터보 사.
예. 근데 근처에서는 근데 예.
내가 보니까, 음, 내가 보니까 터보를 몰아 보니까 그냥 편하게 타고 다닐 거면 이거 있잖아.
예.
이것도 있고 뭐 씨엘에스, 너 씨엘에스도 있고 이러니까 그냥 편하게 탈 건 모르겠는데 그냥 그래도 좀 타겠다 싶으면 터보 사.
예. 예. 예.
터보가 괜히 터보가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나는 그거 보고 차가 미친 줄 알았어.
예.
그냥 미친 차야 그냥. 차가 미쳤어 혼자서. 미쳐서 날뛰어. 아, 오늘 너무 재밌게 시승을 했습니다. 자, 가로수길 사람들 되게 많이 쳐다본다. 아, 여기 아니구나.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음, 여기다 대면 안 돼요.